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무슨 얘기를 좀 해볼까 했는데 이 책 얘기 잠깐 해볼까 합니다. 우리 비즈니스 박스에서 항상 하던 얘기 있죠. 연관되는 얘기인데 애자일. 우리 애자일 얘기 특히 스타트업 요즘에 경영 화두로 떠올랐죠. 구글부터 시작해서 좀 잘 나간다는 회사들, 그리고 최근 IT 쪽 기업들 같은 데서 애자일 얘기 많이 나오죠. 네, 우리도 그래서 애자일 무시를 할 수 없는데 제가 또 BNI에 1,500명 사업가들 활동하는 그런 비즈니스 프로페셔널 조직 중에서 디렉터 활동을 또 하고 있잖아요. 네, 거기서도 애자일 얘기들이 좀 나와서 저희가 이쪽을 어떻게 협업형 사업가들을 위해서 적용을 하면 좋을까 제가 좀 많이 고민도 해봤고 생각을 좀 해봤는데 굉장히 좋은 얘기들, 특히 이 책을 좀 추천하고 싶은 게 애자일에 대해서 전략적인 얘기들만 하는 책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벗어나서 실제 여기 제목 좀 naked Agile입니다. 애자일을 파헤치고 까발립니다. 그런데 그 의미, 중요성, 내용이지 전략적인 부분은 오히려 더 쉽게 표현이 돼서 상황에 맞게, 그리고 그 의도를 좀 명확하게 파악하고 적용할 수 있게 안내해 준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네, 여기 책에 나오는 얘기들을 좀 보면은 첫 번째 재미가 있었던 게 사회적 자본이 아주 중요하다. 사회적 자본은 결국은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성을 의미하죠. 네, 우리가 BNI라는 조직에서도 사람과 사람의 조직, 비즈니스를 기반으로 하는 그 팀워크, 그걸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비즈니스 박스의 비즈니스마스터리, 사사돈, 여기에서 하는 얘기도 사람과 사업과 돈 얘기잖아요. 그 중에 가장 기본이 뭐였죠? 네, 사람. 사람이 80%고 시스템은 단 20%다. 네, 이 얘기했었지 않습니까? 결국은 애자일을 운영하는 것도요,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서 의미하는 사람은요, 기술적으로 역량 좋은 전문가, 책임감만 높은 사람, 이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누구나 가능성은 가지고 있다. 어떤 영적인, 영성적인 <laughs> 부분의 인정, 이게 일단 중요합니다. 누구나 최소한의 기준 이상으로만 사람들이 발탁해서 투입한다고 하면 누구나 역량이 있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 역량을 믿어줄 수 있고 밀어줘야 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협력, 협업이고요. 또 거기에서 중요한 건 배양입니다. 즉, 각자의 역량, 다양성을 중시한다고 해서 각자의 역량만 갖고 사업해라, 혹은 팀 내에서 조직적으로 너의 역할을 다 해라, 이 개념이 아니고 누구나 역량은 기본으로 있고 자기의 역량은 자기가 갖춰야 합니다. 거기에 대한 내재적 동기를 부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부정적, 간접적 동기가 아니라 직접적 동기. 좀 추상적으로 들리겠지만 내 꿈의 달성, 자기 개발, 성찰. 이거 이뤄내면 내가 어떤 보람, 의미를 찾을 수 있어. 정말 뿌듯한 감정을 느낄 수 있어. 의미와 감정을 찾을 수 있어지는 거죠. 그것이 결국은 직접적 동기, 내재적 동기고요. 간접적 혹은 부정적 동기라고 하는 것들은 뭐냐면, 이거 잘하면 돈 줄게, 성과 보상해 줄게, 이거 하면 인센티브 줄게, 혹은 반대로 벌을 줄 거야. 이건 솔직히 나의 정말 만족이 아니고, 잘못하면 혼나니까, 벌 받으니까 피하게 되는 경우, 혹은 단순히 돈 벌기 위한 수단. 이거는요, 동기는 될 수 있겠지만 정말 진정한 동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애자일, 사사돈, 그리고 BNI라는 세계적인 비즈니스 프로페셔널 조직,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결국은 내재적 동기, 직접적 동기, 그것은 바로 사람이다. 사람이 첫 번째고 거기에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역시 애자일도 같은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협력과 배양의 문화를 얘기합니다. 협력과 배양. 네. 그것을 유지하는 것은 결국은 사람이 일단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부분도 중요해지고요. 그 사람을 믿고 가능성을 믿고 응원해주고 내가 성공 스토리, 나 스스로가 먼저 스타가 되고, 여기서 스타라는 것도 남을 빗대서 내가 더 나아가 아니고 내 스스로 느끼는 나 이 정도면 스타야. 나 스스로의 만족감, 자기 개발, 그런 부분이고요. 그게 정해지고 나면, 도달이 되고 나면 이것을 가지고 배양을 하는 거죠. 네, 나처럼 성공 스토리 발굴할 수 있게 멘토링 해주고 코칭도 해주고 전파하고, 난 이렇게 했어요. 저도 컨설팅 시장이 또 있지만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자기 컨설팅 툴 절대 오픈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 저도 대단한 걸 갖고 있지 않지만 제가 뭘 만든 건 이왕이면 다 알려주고 뿌리거든요. 그리고 좀 더 집중적으로 할 때는 오픈하고 같이 알려드리고 저도 또 반대로 배울 것들이 있고 그것들을 해내는 과정이 결국 배양의 문화입니다. 사업을 1인 기업이든 자영업이든 웬만큼 규모 있는 중소기업이든 결국 협력과 배양, 이게 어느 정도 구축이 되면요, 꼭 애자일은 우리가 신속성을 의미한 것처럼 착각을 하는데 결국 협력과 배양의 문화가 되면 어떤 성과가 신속하게 날 수 있고, 그것은 성과, 무모한 성과 달성, 매출 얼마, 이게 아니고요. 그런 매출을 달성하기 위한 그 중요한 활동 수단, 그것은요, 누군가는 자기의 영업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 설득의 심리학을 공부해야 될 수가 있고요. 누군가는 지식적인 공부, 기술적인 공부를 해야 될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더 많은 외부 활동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되면 우리 직원들, 팀원 중에 각자의 그런 역량들이 그런 식으로 개발이 되면 결국은 매출 얼마 달성에 도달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너 몇 대 팔아와. 이건요, 부정적, 간접적 동기입니다. 압박감에 의해서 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내 사업도 마찬가지로 일단 첫 번째는 내가 하고 싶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조직에서도 목표를 정할 때, 나도 역시 정할 때 내 매출 목표는 얼마인데 이걸 가기 위한 궁극적인 목표는 사실 나의 감정, 행복, 세계 여행 편안하게 다니고 싶고 가족과 행복하고 싶고 이런 걸 달성하는 궁극적 동기가 있고요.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돈을 만드는 수단 중에 하나인 사업을 택한 거고요. 그래서 돈, 사업이 되고 이런 사업이 또 잘 만들어지려고 하면 결국은 사람부터 시작해야 된다. 사람에서 시작해서 사람에서 끝난다. 내 얘기잖아요. 그 부분을 잘 정리하고 거기에서 애자일에서 얘기하는 시스템은 사람의 동기부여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시스템, 사업적 시스템, 이거의 약간의 조합, 이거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애자일 책 한번 naked Agile 한번 읽어보시고요. 중요한 건 결국 사람이 어떻게 관리돼야 되고 사람을 어떻게 동기부여해야 되고 그런 동기를 소위 의지가 약하다고 하잖아요. 동기는 분명히 있는데 추진을 못한다. 트리거가 약하다. 트리거를 강화시켜주는 그런 수단이 저희 비즈니스박스에서 제대로 경험시켜드리고 있는 토니 로빈스의 NAC 방식에서 사용한 BOX, Business Owner X는 뭘까요? 비밀. 경험하시면 압니다. 그것들을 한번 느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애자일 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 겸 여기서 다루고 있는 의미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